안녕하세요, 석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새로운 항공사의 프로모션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적이 없었던 항공사인데 바로 에어서울 특가 프로모션 정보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. 어, 이 프로모션은 구간이 딱 한정되어 있더라고요. 인천에서 구마모토까지만 진행이 되고 있고, 정말 특이한 게 어, 항공권을 무료로 제공을 하는 프로모션이에요. 좌석 자체가 이제 여유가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어, 내용 즉슨 유류세랑 세금만 내면 어, 이제 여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저렴하게 가실 수 있는 기회고요. 어, 제가 사이트 이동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아직 에어서울 홈페이지 안 떴더라고요. 이게 내일 그냥 갑자기 기습 특가로 뜨는 프로모션 같은데 한번 볼게요. 어, 일단 네이버에서 에어서울 구마모토 이렇게 해서 검색을 누르시면 요런 페이지들이 뜨고요. 여기에 뉴스로 이게 지금 떠 있습니다. 에어서울 타고 구마모토 온천여행 뭐 요런 그림이 보이는데, 내용인 즉슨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유류 할증료, 공항 사용료만 내면 구마모토를 어, 영원, 포레버라고 좀 재밌게 써놨는데 항공권 가격을 무료에 제공을 하는 프로모션 내용입니다. 그래서 내야 되는 돈이 얼마냐면 편도로 끊을 경우에는 사만 천사백 원, 뭐 이렇게 끊으실 분은 거의 없으실 것 같고, 왕복 총액이 이제 오만 사천팔백 원, 이 돈만 내면 구마모토로 가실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내일 오전 열 시에만 오픈을 할 것 같고요. 이 구마모토가 참 괜찮은 여행지거든요. 근처에 이제 온천 여행이라고 돼 있는데, 구마모토가 온천을 유명하다기보다 그 건, 그 근처에 쿠로가와라는 지역이 온천을 정말 유명해요. 그래서 그 지역으로 한번 여행을 가보시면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여행지고요. 그래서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, 판매 기간은 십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오 일까지다. 뭐 잘 아시겠지만 거의 끝납니다. 이 한 시간 내에 좋은 스케줄은. 그리고 탑승 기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 놓은 게 내용이 이렇습니다. 대상은 일단 에어서울 회원이어야 되니까 미리 가입을 해 놓으시길, 어, 추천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은 항공권은 무료, 그리고 기타 유류세 및 세금이 왕복 기준 오만 사천팔백 원이 든다. 그리고 판매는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이 되고 선착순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탑승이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해당되는 스케줄만, 어, 이번 프로모션에 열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내 수화물 같은 경우는 제가 알아봤더니 어, 다른 엘씨씨 항공사랑 동일해요. 어, 대-, 사이즈도 동일, 비슷하고 무, 무게가 십 킬로그램까지 지원을 해줍니다. 무료로 지원을 하니까 기내 수화물만, 온천여행이니까 뭐 짐 많이 가지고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것만 이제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제가 항상 또 추가적으로 준비하는 위탁 수화물 비용, 이건 저, 전 추천해드리지 않죠. 근데 어찌됐든 위탁 수화물 필요하신 분들은 일본, 구마모토니까 일본만 해당이 되고요. 일본 기준으로 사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수화물을 왕복으로 하실 경우에는 팔만 원이 추가가 돼서 총 한 십삼만 원 정도가 되는데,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온-, 그 구마모토랑 쿠로가와만 보실 거면 한 이박 삼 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 뭐 또 차 타고 뭐 버스 타고 텐진이나 하카타까지 가서 구경하시는 것보다 쿠로가와 잠깐 이번 기회에, 물론 이제 좌석이 얼마 안 풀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만약에 행운이 따르신다면 짧게 갔다 오시는 건 어떨까 한번 추천해 봤습니다. 오늘은 이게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고 내일 오전 열 시에 뜨는 거라서 제가 조금은 급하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